네, 오늘 야수 부분 엠브이피 나지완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가티비를 통해서 팬분들과 인사하는 것 같은데요.
네. 네.
팬분들께 인사 먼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기아 타이거즈 외야수. 외야수입니다. 외야수. 나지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제가 좀 이렇게 나지완 선수 직접 보면 좀 축하를 드리고 싶었어요.
네. 네, 네.
일단 뭐 타이거즈 역대 최다 홈런, 네, 이백팔 홈런 축하드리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현준이의 첫 돌 좀 지났지만 <laughs> 축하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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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굉장했습니다. 사 타수 사 안타 일 타점 이 득점. 네, 오늘 승리 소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항상 이기는 게임에 도움이 되고 싶었는데 도움이 돼서 너무 개인적으로 기분 좋고요. 어, 고참으로서 좀 더 노력하는 모습, 좋은 모습 보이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다행히 이기는 게임에 도움이 돼서 개인적으로 영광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즘 뭐 타격 부분, 수비 부분에서 너무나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또 고참 선배로서 이제 어린 후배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네, 네, 네.
좀 후배들에게 좀 어떤 조언들을 평소에 많이 해주시는 편이십니까?
아, 조언보다는 항상 저랑 나이 차이가 많이 나고 또 후배들이 경험이 아직 많지 않은 후배들이 많기 때문에 그라운드 안에서 조금이나마 말도 걸어주고 장난도 치고 이러면서 긴장을 풀어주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게임 게임 한 게임 하면서 좀 더 후배들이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또 고참으로서 뿌듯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팬 여러분들께서도 앞으로 나지완 선수의 활약 기대해 주시고요.
네.
집에서 열심히 응원해 주시는 팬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팬들과 이렇게 야구장에서 만나야 되는데 아직 상황이 좋지 않아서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쉽게 생각은 하고 있지만 기아 타이거즈 팬들이 또 전국에 많이 계신다는 것도 선수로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좀 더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도록 노력하겠고, 어, 올해는 한번 겨울 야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우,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아 화이팅 힘차게 외쳐주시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기아 화이팅!
나지완 선수 만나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 투수 부분 엠브이피 이민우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팬 여러분들께 인사 먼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기아타이거즈 이민우입니다.
야, 왕관이 정말 잘 어울리네요. 네. <laughs> 오늘 칠 이닝 일 자책 탈삼진 여덟 개, 피안타 세 개밖에 없었어요. 퀄리티 스타트 기록했고요. 삼 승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승리 소감 부탁드릴게요.
지환 형이 매일 저 던질 때마다 쳐준다 해서 매일 기대하고 있었는데 오늘도 여지없이 또 쳐줘서 네, 쉽게 좀 이긴 것 같아요.
네, 보니까 오늘 사 이닝 연속 이 회부터 오 회까지 삼 자 범퇴를 또 했어요.
아, 그랬어요?
네. 아, 모르셨어요, 그걸?
네, 너무 그냥 별 신경 안 쓰고 해가지고.
오늘 좀 어떤 마음가짐으로 마운드에 올랐는지 궁금하거든요.
어, 일단 최대한 맞춰 잡으려고 네, 가볍게 던졌고요.
이제 육 회부터 이제 좀 밸런스가 좀 잘 맞아서 이제 힘으로도 좀 해보고, 근데 일단 승택이가 리드가 너무 좋아서 예, 쉽게 던진 것 같아요.
음, 앞으로도 우리 이민우 선수 네, 쭉쭉 승리를 쌓을 수 있도록 팬 여러분들도 끝까지 응원할 텐데, 이건 좀 외람된 질문이긴 한데 이민우 선수 요리 잘하시잖아요.
예.
오늘같이 승리하고 기분 좋은 날 좀 어떤 요리가 좀 잘 어울릴까요?
아, 이럴 때 그냥 시켜 먹는 게 제일 좋은 것
<laughs> 솔직한 답변 고맙습니다. <laughs> 우리 집에서 응원 중이신 팬 여러분들께 마지막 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아요. 예, 팬들분께서 저 야구장에 오시면 더 좋은 성적 낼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어, 빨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기아 화이팅! 역시 이민우 선수 큰 목소리로 외쳐주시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기아 화이팅!
고맙습니다. 이민우 선수 만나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